평화롭던 우리 집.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그의 그림자. 바로 임영웅. 처음엔 그냥 가수 한 명 좋아하는 줄 알았죠. 콘서트 티켓팅에 목숨 거는 아내의 모습을 보기 전까지는. 남편들의 반응은 극과 극. 유쾌한 질투부터 적극적인 지원까지 십오 년간 살아온 남편들의 생존기를 공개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 얼굴이 아니라 임영웅 사진을 보고 있죠. 영웅이가 입은 옷이랑 똑같은 거 사주고. 저한테는 음, 그냥 아저씨죠.
여보, 나도 저렇게 멋있게 노래 부를 수 있어.
됐어. 가서 설거지나 해.
사실 임영웅 씨 노래 들으면서 아내가 스트레스 푸는 거 보면 좋죠. 다만 콘서트 티켓 날짜 다가오면 제가 운전기사 겸 짐꾼이 된다는 것만 빼면요. 처음엔 제가 누군데? 하다가 듣다 보니 노래가 좋더라고요. 이제는 어차피 이길 수 없는 상대다 인정하고 편안하게 듣습니다.
어? 당신 가사 다 외웠네.
맨날 듣는데 당연하지. 그런데 이 노래는 이렇게 불러야 제맛이야.
최근에 아내가 임영웅 굿즈 정리를 저한테 시키더군요. 저는 이제 임영웅 관련 물품의 수납 및 관리 담당 매니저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콘서트 때는 굿즈 줄 서는 것까지 맡을 것 같습니다. 아내가 임영웅 팬이 된 후로 표정이 정말 밝아졌어요. 집안 분위기가 달라진 거죠. 저는 아내 덕질이 일종의 취미생활이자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보, 오늘 영웅이 데뷔 며칠 되는 날이라며? 축하해.
솔직히 티켓팅 실패하면 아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제가 옆에서 같이 돕죠. 저는 이제 티켓팅 서브 계정 전문가입니다. 아내가 행복하면 저도 행복하니까요. 어쨌든 아내가 행복하면 가정이 평화롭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노래 생각보다 좋아요. 저희는 이제 영웅시대의 비공식 서포터즈입니다. 전국의 모든 영웅시대 남편들을 응원합니다.